우리가 당연하게 사용하는 물건들, 알고 보면 세상을 바꾼 혁신적인 발명품인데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인류의 삶을 변화시킨 놀라운 발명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세상을 바꾼 발명, 부곡초등학교 학포분교장 이도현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세상을 바꾼 발명을 함께 찾아 떠나볼 이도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청취자분들 0505번님은 밭에 거름 작업하시면서 문자 주셨는데 너무 더워요 하셨고요. 7268번님 운동하면서 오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자 주셨거든요. 우리 이도현 선생님은 이렇게 방송할 때 말고 주말에 뭐 하면서 이렇게 보내세요?
네. 네. 주말에는 이제 가족들이랑 여행도 가고요. 아까 이 밭도 얘기 나오셨는데 저희 학교에도 텃밭이 있어서 <laughs> 그 아이들이랑 같이 가서 이제 텃밭도 조금 <laughs> 가꾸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요즘 아이들이 사실 그런 거를 경험할 기회가 잘 없잖아요. 예, 텃밭 활동 좋아하죠.
네. 네, 그 텃밭에 이제 날아다니는 이제 곤충들도 관심 있어 하고 또 이제 토마토 이제 좀 잘 크고 있는데 빨리 <laughs> 열매 맺기를 기다리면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아, 빨리 먹어보고 싶다 이런 말도 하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귀엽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 7455번님도 지혜의 곳간을 채우는 멋진 하루 됩시다라고 하셨는데, 자, 오늘요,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칫솔과 치약에 대한 발명 이야기 재미나게 전해드렸어요. 세상을 참 편리하게 바꿔줬던 중요한 발명품이었는데 오늘도 생활에 딱 밀착된 발명품이 기다리고 있다면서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의 귀를 타고 들어갈 발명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이것이죠. 주제는 바로 라디오입니다.
오, 그러니까 라디오에서 라디오 이야기를 듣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재밌습니다.
<laughs> 네, 곧 있을 이제 5월 19일이 발명의 날인데 특별한 발명품을 이제 고민하다가 세상을 바꾼 발명품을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발명품이죠.
<laughs> 네.
이 라디오가 세상에 어떻게 등장했는지 또 어떤 발명 정신이 숨어 있는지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라디오는 누가 처음으로 만든 걸까요?
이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네.
라디오의 발명자를 두고 아주 오랫동안 싸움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전파를 이론으로 증명한 사람은 헤르츠, 무선 통신 장치를 만든 건 테슬라, 그리고 실제 라디오를 또 상용화한 건 마르코니였습니다.
오. 네.
결국 1943년 미국 특허청이 직접 나서게 되는데요. 진짜 발명자는 테슬라다라고 이게 판결은 했지만 이미 마르코니는 노벨상까지 받았고 유명해져가지고 테슬라 입장에서는 억울함이 있었겠죠.
그렇군요. 그래요. 아니, 저는 이게 좀 새로운 게 헤르츠.
네.
저희가 그 라디오 주파수 얘기할 때 95.5 메가헤르츠 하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또 사람의 이름이었군요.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헤르츠, 테슬라, 마르코니. 와, 이거 뭐 이름 붙이자면 뭐 전파 삼국지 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라디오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과학, 특허, 국제 정치가 얽힌 아주 복잡한 발명이었기 때문에 이제 라디오 창시자를 특정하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러면 선생님, 우리가 이렇게 전기를 안 쓰고도 라디오가 작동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실제로 가능합니다.
오.
아주 약한 전기만 있어도 되고 심지어는 배터리가 없이 작동할 수 있는 라디오도 있습니다.
네.
아주 유명한 사례도 있는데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1960년대 인도네시아 발리섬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곳은 이제 화산 폭발이 잦았지만 화산 폭발에 대비하기 위한 그 경보 시스템이 없어서 화산 폭발이 일어났을 때 제때 대피하지 못해서 목숨을 잃는 일이 좀 자주 있었습니다.
네. 네.
그걸 본 디자이너 빅터 파파넥은 이 마을에 정보를 전달하는 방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느꼈고 놀랍게도 버려진 깡통과 솥동으로 라디오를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와, 깡통과 소똥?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네, 이제 솥동이 절연과 진동판 역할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인데요.
네.
이제 라디오 회로는 단순한 이제 크리스털 수신거리를 썼고요.
네.
화면도 없고 배터리도 없지만 소리는 잘 들렸습니다.
오.
일명 깡통 소똥 라디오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이름이 귀엽네요.
네.
깡통 소똥 라디오.
네.
이게 어떤 원리였을까요?
일단 뻗어 있는 구리선 가닥이 연결된 양철 깡통을 준비하고요.
네.
그리고 햇빛에 잘 말려 수분을 뺀 솥동을 준비합니다. 이 양철 깡통 안에 잘 말린 솥동을 넣고 불로 태우면 내부가 이제 뜨거워지겠죠.
네.
그러면 이제 반대로 깡통의 겉면에 연결된 그 구리선 가닥 쪽은 상대적으로 차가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금속 간의 온도차가 생기면 열전 효과로 전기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오.
그때 발생한 전기로 깡통 솥동 라디오를 작동시켰던 겁니다.
<laughs> 와, 이거 냄새가 뭐 장난이 아니겠습니다만 그래도 또 사람들 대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거니까 진짜 생명을 살린 발명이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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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 정보 제공에 도움이 되지만 솥동 냄새로 코가 꽤나 힘들었다고 <laughs> 이렇게 하던데요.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러나 당시에는 체계적인 그 화산 폭발에 대한 경보 시스템 구축 효과가 상당했다고 합니다. 이제 비록 채널은 좀 단순해서 하나뿐이었지만 당시에는 이제 방송국 자체가 많지가 않아서 이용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다고 하고요.
네.
이제 깡통 솥동 라디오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화산 경보를 미리 듣고 미리 대피할 수 있었습니다.
아, 멋집니다. 진짜 기술도 멋지지만 어떤 누군가를 지키기 위한 그런 발명품이란 그 사실 참 감동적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파파넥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발명과 디자인은 멋이 아니라 책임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 발명은 결국 사람을 위한 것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아, 의미 있네요. 좋습니다. 자, 발명의 날을 또 맞이해서 라디오를 주제로 소개를 해주신 이유가 분명 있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쓰는 라디오는 어떻게 작동을 하는 걸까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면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꾸고 그걸 전파에 실어서 보내면 이걸 받은 수신기에서 전기를 소리로 바꾸는 겁니다.
네. 음.
보이지 않는 전파에 언어를 태워서 보낸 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근데 사실 요즘은 뭐 라디오보다는 어떤 동영상 채널이나 스트리밍이 더 익숙하긴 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라디오는 위기 상황에서 더욱 빛나는 매체인데요. 정전이나 인터넷, 통신기기 두절과 같은 상황에서도 작은 수신기 하나면 중요한 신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2004년에 태국에서 쓰나미가 이제 일어날 당시에 인터넷과 통신기기가 끊긴 지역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그런데도 라디오만은 살아 있어서 피난 지시와 해일 정보가 라디오로 잘 전달돼서 수많은 생명을 살렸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도로 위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해주는 이 TVN 교통방송도 마찬가지로 오늘날 라디오의 실질적인 역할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야, 우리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니까 또 이제 라디오에 관련된 또 직업을 하는 저도 참 자랑스러워지는 <laughs> 그런 순간입니다. 자, 오늘도 알차고 유익한 발명 이야기 이도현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고맙습니다.
네, 깡통과 소똥으로 사람을 살릴 수 있었던 발명처럼 우리 일상 속에 숨어있는 또 다른 감동적인 발명 이야기로 다음 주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상을 바꾼 발명, 오늘은 라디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